안녕하세요, 웅비예요. 오늘의 먹방은 보쌈이랑 선화동 매운 실비김치, 실비파김치, 그리고 날치알 주먹밥 이렇게 준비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스프라이트. 매운 거 먹기 전에 주먹밥부터 먹을게요.
제 실비김치를 먹고 나니까 좀 매운 거에 자신감이 생겼어요. 좀 매운 거 잘 먹는 듯? 배추김치 처음 딱 먹었을 때 어, 생각보다 먹을만한데 했는데 파김치 먹으니까 완전 톡톡 쏘는 게 오, 장난 아니에요. 오늘도 땀 쫙 빼고 스트레스 왕, 왕창 풀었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다음에 또 봐요.